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주몽과우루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로 못 깨는 레전드 스테이지가 하나 있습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깨라고. 지금 한 3, 4일째 막히고 있는데 오늘은 이걸 클리어 해볼 겁니다. 제발 좀 클리어 합시다. 아, 지긋지긋하다 이제. 일단 제가 봤을 땐 저 홍당무 보통 애가 아니에요. 훨씬 더 많이 베이를 먹었단 말이에요. 너무 세, 너무 세. 체력도 많이 먹은 것 같고, 일단 그래서 고기 방패 다 한방 컷인 것 같으니까 꼬벽은 필요 없어요. 싼 게 중요하지 꼬벽은 필요 없어요. 거기다가 안녕하십니까. 막막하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일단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망했거든요. 근데 파이터도 한방 컷인 것 같아요. 제 레벨이 좀 낮다 보니까 한방 컷이 나는 것 같은데,
들어온 그 팬이
일단 돈은 충분하니까 그 상태에서 깰 때는 돈이 아주 충분하기 때문에 파이터 너도 고양이의 복도 갈짝갈짝 기둥이요. 못 깨겠어요. 떠있는 적 빨간 적 메이지를 가져가야 되나? 아니, 사거리가 닿을 텐데. 사거리가 닿을 텐데. 일단 얘보단 훨씬 나아요. 일단은 또 신사보단 훨씬 나아. 맞다. 어디 갔어? 일단 떠있는 적 매지를 좀만 더 가져가 보도록 합시다. 아, 밀어버리는 데가 필요한데, 아니면 멈추는 데도 괜찮긴 괜찮습니다. 아니, 몰라. 일단 해봐야 돼요. 해봐야 알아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갈짝갈짝 기둥. 고양이의 복도에 갈짝갈짝 기둥입니다. 도저히 못 깨겠어요.
일단 도령은 필요 없습니다. 스나이퍼를 써볼까? 스나이퍼를 써볼까요? 아니면? 몰라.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일단. 네, 보고 오세요. 보고 오세요, 보고 오세요. 저는 돈을 모으고 있겠습니다. 돈 모읍시다, 돈 모읍시다. 자, 나가십시오, 지금. 10,000원? 4레벨 지금 딱 10,000원이네? 좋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damn it. 잠만만, 잠만, 잠만. 어어. 아, 타이밍 늦었다. 아. 꺼져봐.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돈 모아, 돈 모아, 돈 모아. 돈 모아야 돼, 돈 모아야 돼. 예, 다 됐어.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15,600원이 찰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1,000원. 아씨, 안 보여. 모르고 세 개를. Oh my god. Oh my god. 잠깐만요. 이거 좀 안 좋은데. 이거 좀 안 좋은데. 누구? 빨리 좀 자라, 빨리. 날다람이요? 이 판 다음에 날다람 한번 껴보겠습니다. 날다람 제가 한번 생각해보긴 했어요. 날다람. 고민해보긴 했는데. 뭐야? 뭐가 나온 거야? 간판 열어볼까?
아, 됐다. 그러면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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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뽑아줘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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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나와라 나와라. 아, 진짜. 아, 너무 짜증나네. 아니, 어떻게 해결하는 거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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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얻어 가야 되는데 날 방해하고 있어. 이런 스테이지가 떡하니 탁 버티고 있어. 나보고 어쩌라고. 아, 진짜. 아, 대가리군도 있네? 아, 미친. 잠깐만. 대가리군은 생각. 아, 저 녀석은 계속 생각해가지고 대가리군이 있는지도 몰랐네? Oh my god. 심각해요. 심각합니다. 아, 진짜. 죽어, 좀. 아, 씨. 아, 이거 어떻게. Oh my god. Damn it. 안 돼요, 안 돼요. 일단, 네, 말하신 대로 날다람 끼고 가겠습니다. 날다람 끼고 가야 돼요. 그럼 뭘 빼야 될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빼고 가보도록 하죠. 파이터 어차피 한 방이니까, 한 방 컷이니까 아마 날다람도 한 방 컷일 거예요. 근데 이게 더 훨씬, 이게 좀 더 싸니까 이걸 한번 끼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반짝반짝 기둥. 근데 내 손으로 안 될 것 같아. 야옹컴을 끼고 갈까요? 스피드업도 끼고 갈까? 아, 스피드업은 안 돼. 스피드업. 야옹컴 끼고 가겠어요. 어차피 야옹컴 진짜 많아요. 꺼꺼꺼꺼꺼꺼꺼. 자, 돈을 모으겠습니다. 여기선 굳이 멘트 안 할 거예요. 수고!
이제 만렙 찍었고요. 아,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아, 진짜 터치 실화냐? 와, 짜증나네. 와, 이게 뭐야? 망했어. 광빌더를 내가 왜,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잠깐만. 빌더야? 너무, 너무 세게 하지 마. 살살, 살살. 살살해, 살살, 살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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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그래, 다행히. 다행히 돈은 다 모았습니다. 예, 광빌더를 쭉쭉쭉쭉 뽑아주고, 날다람이랑, 이렇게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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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스리 슬쩍 하면서 뽑아줍니다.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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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아, 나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뽑으면 안 돼. 덫을 있다. 덫을 뜨면 좀 안 되니까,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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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뽑아줍니다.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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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맞다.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아이씨. 오케이, 이제 괜찮았어. 아까 스님이 이걸 걸었거든요? 팟, 오케이, 한 번. 조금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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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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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스님 때려. 스님 사거리가 닿네. 오케이. 아, 이거면 승산 있죠. 오케이. 죽진 않지만, 아, 날다람이 훨씬 날 살렸다. 와, 낄 것 같아요, 낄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제우스가 넉백이 돼? 뭐, 무트 안 돼, 무트 죽으면 안 돼. 무트가 근본적 딜러인데, 니가 죽으면 어떡해. 그래. 한 마리 날아갔어. 한 마리. 다 날아갔어.
뭐하는 짓거리냐, 이거? 아우, 꺼져. 꺼져! 이제 대가리 근처. 대가리 근처. 대가리 근처. 센데? 센데? 응, 한번 붙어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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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내겐 엄청난 고유용표들이 있지. 날달하면 너한테 한 번 버틴다. 너에게 이제 도망갈 길은 없다. 뒤져라. 잘 가게나. 잘 가시게나. 오, 잠깐만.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아, 근데, 깼다는 게, 와. 이제 끝난 거는 다른 말. 쟤네 뭉치면 끝나. 잼뭉이야, 잼뭉. 꺼져, 빨리. 그 못생긴 얼굴을 치우지 못할까. 잠깐만. 불안한데? 잠깐만. 쌀멍이만. 오, 안 죽어. 그 버티는데? 예. 꺼져. 꺼져. 끝났다. 이제 너희들은 뒤졌다. 뒤졌다. 날 감히 그렇게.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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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끝이다. 에에에. 드롭 보상까지 어는 클라스. 드디어 깼습니다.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오늘 원래 라이브 목적이 이거 깨는 거였으니까 저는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근데 다음 스테이지도 되게 극혐이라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그것도 생고생을 좀 해서 깨야 될 것 같네요. 그건 저 알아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